안녕하세요. 진터보유사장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거치대에 거치를 하고 여러분들과 이렇게 소통을 잠깐 하면서, 소통은 아니죠. 그냥 영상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. 오늘 찍는 이유는 딴 거 없습니다. 여러분들이 동종업계 영상이나 그런 거 보시고 뭐 자체 개발했다, 신제품이다, 이렇게 뭐 수억을 들였다, 뭐 이러면서 영상을 찍고 막 그러잖아요. 근데 카피하는 업체, 그리고 자기가 만든 거 아니고 그냥 본 따서 만들고 아니면 남의 물건 받아다 쓰고 하는 그런 거 구별할 수 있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조금만 생각이 있으시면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카피하는 업체랑 뭐 그런 업체들 있잖아요. 그런 업체들 한번 봐보세요. 자기가 개발해서 뭐 어쩌고 뭐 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하는데, 저희 진터보에서 또 제가 신제품을 몇 번을 내놓을 동안 카피한 다음에 지금 못 내놓고 있잖아요. 근데 또 자세히 보시면은 저희 제품이랑 똑같이 생겨갖고 조금만 바꿔서 하는데도 그렇게 구독자가 많아서 그런지 몇 군데 업체가 그렇게 하고 있어요. 근데 저 광주에 있는 업체, 전주, 뭐 여기 남양주 쪽에 있는 업체 뭐 다 있잖아요. 근데 보세요. 제가 단골들한테만 이벤트 제품이고 미공개 제품이고 이런 걸 공개하다 보니까 지금 신제품을 못 내놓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뭐 이상한 무슨 배터리 접지나 뭐 그런 것만 지금 뭐 신제품이다 하고 내놓잖아요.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가 있습니다. 어제만 5통이 전화가 왔어요. 딴 거 물어보지도 않고 이벤트 제품이나 미공개 제품 그거 얼마냐, 장착할 수 있냐, 그것도 저희 기존의 제품을 장착해 보신 분도 아니고 저한테 처음 전화하신 분이 그런 걸 물어봐요. 알파는 물어보지도 않습니다. 왜 그럴까요? 기존에도 손님인 척 해갖고 저희 제품을 달고 가셔갖고 카피하고 그렇게 하잖아요. 근데 지금 또 그렇게 하려고 그렇게 전화를 하고 그 제품을 받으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아마 제가 지금처럼 이렇게 제품을 안 내놓고 이렇게 있으면 신제품 안 나올 거예요. 나와봤자 뭐 에이, 그 뭐 성능이나 제대로 나오겠습니까? 그러니까 와류기를 장착하시려고 뭐 영상을 보고 하시는 분들 꼭 진짜 개발한 사람이 누군지, 개발한 사람이면 성능이라도 좀 업그레이드 시키고 할 줄 알아야 되잖아요. 그거 전혀 안 하고 그렇게 하면서 뭘 개발자예요, 개발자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좀 구별해서 뭐 이상한데 막 그렇게 막 말하는 데 있잖아요. 막 와류가 막 세게 들어간다 뭐 어쩌고 뭐 개뿔따거나 원리도 모르면서 뭐 개발은, 그런 거에 속지 마시고, 그리고 플라스틱의 제품을 예전에 그 큰 업체에서도 그거 해갖고 막 다 환불해주고 그랬잖아요. 막 한참 뜨거워지고 나서 변형 오고 막 그런다 그래갖고, 그런 거에 속지 마시고, 플라스틱이랑 저희같이 두랄루민 사용하는 업체랑 틀려요. 뭐가 좋은지도 모르고 그냥 선택하지 마시고 잘 좀 판단해서 후회하지 않는 일을 하시기 바랍니다. 와류기는 차에 도움이 되는 제품이 맞습니다. 근데 카피하고 그런 업체들이랑 그런 데 거 자세히 보시면 모양만 본따지 뭐가 없어요. 그러니까 기왕이면 좀 생각을 하시고 <clears throat> 속지 마시고 그리고 장착을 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 이렇게 시내 돌아다녀도 연비는 이렇게 나옵니다. 그러니까 기왕이면 속지 마시고 장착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진터보유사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